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초밥쌤 김문영입니다. 오늘은 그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그 부분을 어떤 식으로 작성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고 정확하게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자기소개서는 서울대학교, 연세대학교 이 두 곳이 이제 필요로 하고 있지만 향후 이게 더욱더 확대되어질 거를 생각한다면 미리 어느 정도 뭐가 필요하고 어떤 사항으로 써야 되는지 알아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자기소개서 작성의 항목 부분, 이건 이제 연세대학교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항목과 두 번째, 세 번째, 네 개를 쓰, 쓰게끔 되어 있는데, 첫 번째는 지원 동기와 선택 학과를 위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노력한, 어, 사례를 들어가지고 설명해라. 글자 수는 약 천이백 자입니다. 띄어쓰기를 포함해서 천이백 자고요. 여기에서는 물어보고자 하는 게 뭐냐면 학업 역량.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서류 평가하는 기본 영역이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, 공동체 역량이다 그랬습니다. 그 중에 이 첫 번째 항목이 가장 중요하고 또한 글자 수도 약 천이백 자 정도를 쓰는 거기 때문에 학업 역량의 부분에 관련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학교에서 배웠던 교과라든가 학업 및 과제 관련 활동이라든가 수행평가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성취 수준의 평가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노력의 과정을 좀 상세하게 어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교내 활동인데요. 교내 활동을 통한 영역 중에서는 뭐 탐구라든가 자율, 자치, 어, 진로 이런 기타 여러 가지 중에서 약 세 개 정도를 선택해서 작성 후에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하나를 선택해서 서술하는 거예요. 이거는 팔백 자입니다. 아시겠죠? 팔백 자 정도를 쓰게 되는데 진로 역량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그런 동기라든가 활동 내용, 또 그러한 곳에서 활동할 때 자기 본인이 했던 역할이 무엇이었고 그 본인이라든가 아니면 주변의 친구들에게서 친구들에게 끼친 영향이나 또는 그 친구들의 영향을 받은 그런 내용들. 그래서 이 영역 부분은 진로 역량이기 때문에 자기주도 학습의 탐구 능력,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. 자기주도 학습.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적극성을 어느 정도 가지고 했느냐는 판단의 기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준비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, 있겠습니다. 세 번째로 보시게 되면요, 이제 도전이라든가 실패, 좌절, 경험 등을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 해서 이, 얘도, 어, 팔백 자 정도를 쓰게 되는데, 이거는 이제 제가, 어, 봤을 때 어, 자기소개서 부분에 이제 공동체 역량 부분, 우리가 서류평가하는 공동체 역량 부분에 대한 내용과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내 활동이라든가 봉사활동, 그다음에 동아리 활동 등에서, 어, 여러분들이 그런 내용을 내가 쓸만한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를 제가 권장해 드리고요. 그것을 통해서 거기에서 보여지는 장점과 단점, 그리고 또 그걸 통해서 내가 얻은 교훈이 있다면 이런 부분들이 적극적으로 어필할 수 있도록 완성해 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 번째로는 이제 이건 선택적인 문제입니다. 선택의 문제인데 학업 외의 소양 능력이죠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뭐냐면 어, 본인들이 각각 해당한 거주 국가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그러한 거주 국가에서 본인이 느끼는 문화적인 거라든가 또는 언어적인 거라든가 또는 사람들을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을, 이러한 느낀 점들이 내 삶에, 본인의 삶에 어느 정도 체내화되어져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내가 그걸 체득을 했고 그걸 내가 향후 대학 생활이라든가 앞으로 나의 인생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그 모든 난관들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지, 그런 게 얼마만큼의 도움이 됐는지를 어, 언급해 주면 좋은 그런 자기소개서의 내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자기소개서에 대한 부분 짧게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, 다음 그 영상에서는 성적에 관한 부분으로 해서 예상 합격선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토플, SAT, 에이피, 아이비, A레벨 이 부분에 각각, 그래서 각 대학별로 어, 평균점, 그리고 최하점과 최상위 점수, 요게 이제 작년, 그러니까 올해 합격해서 들어간 친구들이 있죠. 그 친구들하고 또 삼, 사 년 동안 제가 모아놨던 자료, 다른 학원들과 연계해서 받은 표를 어, 조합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